안녕하세요. 아파트 소개하는 여자 아소녀입니다. 오늘은 의정부 용현동의 새로운 랜드마크 탑석센트럴자이에 다녀왔습니다. 지하철 7호선 탑석역 개통 예정으로 기대를 한몸에 받던 탑석센트럴자이, 아소녀의 임장 포인트 조목조목 따져볼게요. 탑석 센트럴자이는 의정부 용현동 탑석역 근처에 위치해 있고 2021년 말에 준공된 따끈따끈한 신상 아파트입니다. 총 16개 동 2571세대가 거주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20평부터 43평까지 다양한 중소형 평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청약 당시 최고 경쟁률 90대 1을 기록할 정도로 인기를 끌었던 단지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30평 5억 5천입니다. 탑석 센트럴자이는 자이 브랜드답게 모던하고 깔끔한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모습이 굉장히 웅장하네요. 탑석 센트럴자이는 만가대 사거리에서부터 멋짐을 뽐내는데 단지 내부도 역시 멋있어요. 신축 아파트답게 단지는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었습니다. 인스타 사진 명소 같은 포토존도 단지 내에 있는 게 신기했어요. 단지 내 놀이터도 특색 있게 잘 꾸며놔서 아이들이 질리지 않고 잘 놀 수 있겠네요. 탑석 센트럴자이의 배정초등학교는 거리가 가까운 편입니다. 우선 1101동부터 1108동까지의 배정초등학교는 솔매초등학교입니다. 큰 길가를 건너가야 하지만 육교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통학 가능할 것 같네요. 1109동부터 1116동의 배정초등학교는 용현초등학교이며 송산역을 지나면 바로 보이네요. 중고등학교도 적당한 거리에 있어서 통학에는 어려움이 없을 듯합니다. 탑석 센트럴자이가 위치한 용현동은 사실 의정부역 주변에 비해 교통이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하철 7호선 연장으로 인해 서울 접근성이 우수해질 예정입니다. 7호선은 환승 없이 바로 강남으로 가기 때문에 메리트 있는 노선입니다. 단지 바로 앞이 만가대 사거리이기 때문에 서울로 바로 진입할 수 있으며 세종 포천 고속도로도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탑석 센트럴자이는 기존 상가들과 아파트들이 탑석 센트럴자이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또한 탑석역과 송산역 주변으로 부용천이 흐르기 때문에 산책하기도 괜찮아 보입니다. 추동 근린공원도 충분히 이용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의정부 신세계백화점이 자차로 15분, 대중교통으로 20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대형마트는 민락 신도시 쪽으로 가면 이마트와 코스트코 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의정부 백병원은 자차로 7분, 대중교통으로 10분이면 이용 가능합니다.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인프라는 부족하지만 대중교통과 자차 이용 시 대부분 15분 안쪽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탑석센트럴자이 임장기였습니다. 아소녀의 임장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